야, 살아있다. 우와! 이야! 야, 이거 보세요.
왕 대박.
이거 보세요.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단해요.
야, 야. 야, 좋아요.
야, 해삼이다. <coughs> 해삼이.
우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야간에 나왔습니다.
해루질하러 나왔습니다.
네. 낙지 던져 금어기가 며칠 안 남았죠? 충청 지역에 낙지 금어기 되기 전에 좀 한번 잡아보고, 한번 기대 한번 해보고, 좀 바람은 좀 불긴 하는데, 예, 그래도 한번 볼게요. 크게 한번 터뜨릴 것 같아요. 아, 어떻게 광어를, 이야, 진짜 광어를 어떻게 이렇게 잡았지?
아, 귀여워. 귀염, 귀염.
아니, 잡는 것도 참 기술이네. 야, 진짜 대단하네.
아우,
이거 살려줘요.
가, 가, 가라.
야, 대단하네.
우와.
예?
오버라, 빨라라.
아, 보는 것도 대단하고 잡는 것도 대단하네. 야, 그걸 어떻게 잡았지?
이렇게 안 갖고 왔어?
예. 그물만 갖고 왔어요. 야, 살아있다. 우와! 이야! 야, 이거 보세요.
왕 대박.
이거 보세요. 와. 오케이. 그래, 이런 거. 야, 진짜 주먹이. 야, 여러분들 보셨죠?
주먹이, 어머,
야, 보셨죠? 진짜 주먹이에요, 이거.
이거 안 떨어져.
진짜 거짓말 안 시켜, 진짜 주먹이에요. 이야, 진짜. 나이스. 또 있다, 하나. 이야, 진짜 크다. 봐봐. 이야, good 따봉. 낚시. 야, 오케이. 예. 어디, 거기 잡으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올려. 야.
대단해요.
야, 야. 야, Good.
역시.
야, 여기서 큰 게. 자기 저쪽으로. 와. Good이죠, good. 어디? 어디? 우와. 아, 이거 진짜. 이거 제 손 보세요. 이거.
장난이 아니야.
에휴, 이제 저희들 뭐, 예, 쬐그만 거 잡았다고 자꾸 댓글 하는데, 사실 그렇지도 않거든요.
인정? 조그만 거 잡았다고. 난린데.
많이 살려주긴 하는데. 야, 진짜 크다. 와, 와, 씨. 아휴,
고동.
와, 고동 봐. 와, 꺼내보세요.
와, 크다.
와, 고동. 야, 고동 크다, 그래도.
사람 저쪽으로 갔나 봐.
이야, 보라돌이.
우,
야, 크다.
커, 이거는. 여보, 여보,
어디 있어? 야,
크다, 그래도.
어디? 야, 크다.
와, 일단.
예? 야. 와, 그래도
뻘 위에가 나와 있어.
이 정도면 크죠? 예? 큰 거지, 이거. 조개 먹고 있었네. 바지락. 예. 야, 좋다, 이거. 주먹이다. 카지, 카지. 예? 소라야? 어디? 소라, 소라, 왕소라.
왕소라?
아, 끓여봐요.
진짠가? 가짠가?
예? 진짜인지 가짜인지 진짜인가 본데.
진짜야. 우와.
이야, 진짜 있어. 사람.
살아.
이거 사람 많아가지고 안 돼. 야, 진짜 크네.
와.
이거 지금 장갑이 커서 그렇지.
와.
제 주먹으로 한번 볼게요. 야, 이거 보세요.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야. 왕소라 몇 개 잡은 거지, 지금? 아이고, 6개 잡았나? 예? 박하지 많아요? 야, 감싸봐. 가만 있어봐. 박하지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야, 감싸봐, 이게. 야, 이거. 이게 살아있으면 진짜 대박이에요. 이게 살아있으면 대박이에요. 잠깐만. 야, 살아있어. 박하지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지금. 이거 보세요. 카지, 카지. 어디 보세요.
우와.
야, 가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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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크다. 와, 우메. 어마무시하네. 야, 저거, 네.
왕해삼이다.
어딘가. 아이고. 찍.
빅. 야, 해삼이다.
야, 좋아요.
<coughs>
이야.
야, 이 해삼이
우와. 이야. 엄청 크네요. 왕해삼, 왕해삼, 왕해삼! 아, 이게 살아있죠. 이거 죽어있으면 안 되지. 왕소라, 진짜 주먹소라죠, 이거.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우와.
예? 예. 아, 이거 보세요, 보세요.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잡아보세요. 야, 진짜 크죠? 이거 보세요. 예. 아이고, 이럴 순 없어. 야, 오늘 몇 개, 이거. 오늘 한 10개 잡나? 야.
그러니까 나와 있구나.
야, 이게 움직인 자국이 딱 나시잖아요. 멀리서 보니까, 예? 툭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죠?
예, 이렇게 보니까. 예, 오늘, 야, 진짜 오늘 소라로 그냥 꽉 채웠네.
아우, 낙지 금어기 며칠 남겨놓고 막판에 낙지 좀 잡고, 그 다음에 주먹소라. 이거 주먹이 아니야, 이건 완전 대왕소라. 대왕소라 좀 많이 보고 합니다. 아, 저희 그래도 해루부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제 항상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